타워크레인 기사들의 점거 농성으로 도내 건설 현장도 사실상 올스톱 상태입니다. 자동화된 소형 크레인의 등장으로 일감 부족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밤길이나 빗길에 잘 보이지 않는 차선, 이유가 있었습니다. 규정 미달로 차선을 칠하고 차익을 챙긴 업자와 공무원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황인홍 무주군수가 항소심에서 벌금 80만 원으로 감형받아 군수직 유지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주MBC 뉴스데스크입니다. 한국노총과 민주노총 타워크레인 노조가 전국적으로 점거 농성을 진행 중인데 도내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아파트나 빌딩 건설 현장 수십 곳에서 타워크레인이 멈춰서면서 공사가 중단됐는데요. 박연선 기자가 도내 상황 취재했습니다.
전주의 한 아파트 단지 건설 현장입니다. 70m 높이의 타워 크레인이 멈춰서면서 공사도 덩달아 중단됐습니다.
조종실이 협소하고 그래서 눕지도 못하고 그냥 운전석에 앉아서 그냥 쪽잠 자고 먹는 것은 뭐 김밥 같은 거나 뭐 이런 거 올려줘서.
파업으로 멈춰선 타워 크레인은 전주와 익산, 군산 등 도내 건설 현장 24곳에서 65대에 이릅니다. 전북 지역에 운영 중인 타워 크레인 84대 가운데 80%에 가까운 수치입니다. 크레인 점거 농성은 하루 종일 이어졌는데 소형 크레인의 건설 현장 투입을 막고 자신들의 임금을 올려달라는 게 요구의 핵심입니다. 소형 크레인은 별다른 자격증 없이 20시간만 교육을 받으면 운행이 가능합니다. 또 대부분 무인으로 운영되다 보니 사고도 잦다고 주장합니다. 소형 크레인 관련 사고는 지난 4년간 전국적으로 30건이 발생했고 이 가운데 7건은 인명피해로 이어졌습니다.
무인타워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지상에서 하다 보니까 얼마나 장비가 흔들리는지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감지를 못하고 텐션 조절을 잘 못하기 때문에 장비가 많이 꺾이고 전도되는 사고가 많습니다.
불법 개조가 가능해 사고가 잦았던 소형 크레인에 대해 정치계도 정부 대응이 안일했다는 입장입니다. 관련 법을 바꿔서라도 크레인의 제작 표준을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타워 크레인을 한국산업표준에 따라 제작하도록 하고 고도로 선회하는 타워 크레인의 경우에는 운전석 설치를 의무화하도록 하는.
양대 노총 타워크레인 노조는 자신들의 요구가 관철될 때까지 파업을 이어갈 방침이어서 도내 건설 현장의 공기 차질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박연선입니다.
어두운 밤에나 비가 내릴 때 도로 위 차선은 그야말로 생명선이죠. 그런데 이 차선 페인트에 넣는 빛 반사용 유리가루를 줄이는 수법으로 차선은 어둡게 칠하고 대신 수십억 원을 남긴 업자들이 적발됐습니다. 이들의 불법을 방조한 공무원도 있었습니다. 조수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북 전주 시내 한 도로, 넉 달 전 도색한 차선의 밝기를 재보니 52밀리 칸델라가 나옵니다. 도색한 지 얼마 안 돼 200 가까이 나와야 하지만 2년 된 차선 밝기인 100의 절반밖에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어두운 부실 차선은 이곳만이 아닙니다. 전주 시내 한 초등학교 등하굣길에 놓여있는 횡단보도입니다. 이 횡단보도에도 빛 반사율이 기준치보다 떨어지는 싸구려 자재들이 사용돼 부실 시공이 드러났습니다. 경찰에 적발된 건설업자 20명은 지난해 전주시와 한국토지주택공사가 발주한 21억 원짜리 도색공사 24건을 따냈습니다. 애초부터 시공 능력이 없었던 이들은 수수료 6억 2천만 원을 받고 무면허 업자들에게 공사를 넘겼고, 무면허 업자들은 차선 페인트에 반사빛을 내는 유리가루를 적게 섞거나 값싼 자재를 사용했습니다. 페인트도 기준보다 얇게 칠해 공사 비용을 한 번 더 줄였습니다. 감독 책임이 있는 공무원은 현장도 보지 않고 공사가 마무리된 것처럼 서류를 꾸몄습니다.
시 감독자가 관리 규정을 모르다 보니 업체에 모든 것을 맡겼고요. 이러한 과정에 부실 시공이 이루어진 그런 사례입니다.
경찰은 전주시 공무원 1명과 도색업자 등 모두 30명을 입건하고 다른 지자체에서도 비슷한 사례가 있을 것으로 보고 수사를 확대할 방침입니다. MBC 뉴스 조수영입니다.
선거법 위반 혐의로 1심에서 당선 무효형을 선고받았던 황인홍 무주군수가 항소심에서 감형을 받아 기사회생했습니다. 재판부는 허위사실 공표는 맞지만 당선 무효는 과하다고 밝혔습니다. 한범수 기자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황인홍 무주군수가 항소심에서 벌금 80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1심에서 200만 원을 선고받은 황 군수가 감형받은 80만 원형을 확정받을 경우 군수직 유지가 가능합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황 군수가 지난해 지방선거를 앞두고 허위 사실을 공표한 건 맞지만 선거 토론회 과정에서 압축적으로 말하다 보니 빚어진 일이라며 당선 무효형은 과하다고 판단했습니다. 1심과 달리 2심에서 혐의 내용 일부를 인정한 것으로 알려진 황 군수는 판결 이후 국민들에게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국민의 손가발이 돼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 무주 국민께 죄송하다.
주점에 불을 질러 33명의 사상자를 낸 56살 이모 씨에게 항소심에서도 무기징역이 선고됐습니다. 재판부는 지난해 6월 군산시 장미동의 주점 입구에 불을 질러 5명을 숨지게 하고 28명을 다치게 한 이 씨에 대해 범죄의 결과가 너무 참혹하고 유족과 피해자의 용서가 없었다며 무기징역 선고 이유를 밝혔습니다.
뇌물을 받고 8년간 도피 행각을 벌인 최규호 전 전북교육감이 항소심에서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최 전 교육감은 광주고법 항소심 법정에서 부정한 뇌물을 받고 처벌이 두려웠다면서 본인의 암투병 사실을 거론하며 감형을 부탁했습니다. 최 전 교육감은 뇌물 혐의로 기소돼 1심에서 징역 10년과 추징금 3억 원을 선고받고 수감 중입니다. MBC 뉴스 한범수입니다.
치사율 100%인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북한에까지 발생하면서 도내 축산 농가도 비상인데요. 당국은 군산항에서의 검역에 주력하는 한편 농가에는 외부인 출입을 자제시킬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강동엽 기자입니다.
돼지 농장의 직원들이 축사 내부와 외부를 꼼꼼히 소독합니다. 북한에까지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하면서 긴장의 끈을 놓지 않는 겁니다. 농가에서는 이 같은 방역 작업을 매일같이 실시하며 혹시라도 있을지 모르는 바이러스 감염을 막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외부인과 차량, 야생동물의 출입을 철저히 통제하고 가축의 상황을 수시로 점검하고 있습니다.
양돈 농장들은 아주 긴장을 많이 하고 있고요. 이 일로 인해서 양돈 내 경기가 안 좋아지는 거에 대해서 더 불안해하고 있고요.
전북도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안전지대는 아닙니다. 지난 4월 군산항에 입국한 중국인의 소지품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바이러스 유전자가 발견됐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치료약이 없어 치사율이 100%에 이르는데 바이러스의 생존력마저 강해 유입을 막는 게 최선입니다. 전라북도는 800여 농가의 전담 공무원을 지정해 점검하는 한편 외국인 노동자에 대한 관리와 군산항의 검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발병 지역을 갔다 왔을 경우는 최소한 5일 정도는 농장 출입을 자제하는 것이 맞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을 막는다는 그런 동참한다는 또 함께 한다는 취지에서.
가축이 고열과 출혈, 식욕 부진을 겪을 경우 아프리카 돼지열병을 의심하고 신고할 것을 축산당국은 당부했습니다. MBC 뉴스 강동엽입니다.
현장 출장을 나간 50대 공무원이 뇌경색 증세로 쓰러진 뒤 오랫동안 입원 치료 중이지만 업무상 재해 인정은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만성질환이었다는 건데요. 주위 동료들은 납득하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임홍진 기자입니다.
군산시 항만해양과의 52살 오흥재 계장은 지난 1월 17일 무녀도와 비안도로 출장을 나갔습니다. 해양수산부가 추진하는 어촌 뉴딜 사업 점검을 한 뒤 배를 빌려 타고 육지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오 계장은 자신의 차량 안에서 갑자기 의식을 잃고 3시간가량 방치됐습니다. 이후 119 구조대에 의해 병원으로 옮겨져 급성 뇌경색으로 응급시술을 받았고 지금까지 병원 신세를 지고 있습니다.
그럼 나 귀청하겠다 하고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그러다가 7시 40분경 비응항 119 센터 앞에서 발견이 됐습니다.
언어 장애와 하반신 일부 마비를 보이고 있는데 공무원연금공단 측은 평소 고혈압 증세와 인과관계가 있을 수 있다며 업무상 재해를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군산시 공무원 노조는 정당한 업무 수행으로 인한 사고이므로 국가 책임이 있다며 이의 신청과 소송 제기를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명예에서 출장을 갔다가 사고를 당한 거죠. 그 근무 시간 내에 사고를 당한 것을 질병으로 본다는 그 자체가 접근 방법이 잘못됐다고 보는 거죠, 저는.
군산시 공무원 1,500명도 공무상 공상 승인을 요청하며 서명운동을 벌였습니다. 노씨 가족들은 25년간 공직에 몸담은 가장의 사고를 감내하기도 수천만 원의 치료비를 감당하기도 버거워합니다. 공상 여부를 판정하는 인사혁신처는 원론적인 입장을 보였습니다.
자료 준비해서 정리해서 심의에 올리면은 그 객관적인 사실을 정리해서 올리면 그 위원님들이 판단하시거든요.
한 공무원에게 발생한 안타까운 사연의 처리 결과를 놓고 많은 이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임홍진입니다.
구급 활동 중 취객에게 폭행을 당한 뒤 숨진 고 강현희 소방경이 대전 현충원에 안장됐습니다. 전북소방본부는 오늘 오후 2시 대전 현충원 소방공무원 묘역에서 유족과 동료 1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안장식을 진행했습니다. 강 소방경은 지난 4월 말 위험 직무 순직이 인정되면서 현충원 안장 자격이 생겼고 그간 군산의 납골당에 안치돼 있었습니다. 천주교와 불교, 기독교와 원불교, 천도교 등 도내 5대 종단 종교인과 정당, 시민단체 등 100명은 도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새만금과 전북을 살리기 위한 해수 유통을 촉구했습니다. 또 해수 유통으로 생태계가 살아나면 새만금을 국제적인 생태 관광 도시로 만들 수 있다며 해수 유통 운동을 확산시켜 나가기로 했습니다. 새만금 장기 임대 용지가 투자 유치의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전라북도는 지난해 새만금 장기 임대 용지에 7건의 투자 협약을 맺었고 올 들어 벌써 9건의 신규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도는 임대료를 재산가액의 1%로 내리면서 전기차 업체 등의 투자가 이어지고 있다며 임대 용지를 추가로 확보하기 위해 정부 지원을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해경이 지난달 30일 전복돼 3명이 숨진 어선 덕진호를 인양해 원인 파악에 나섰습니다. 부안해경은 선박안전기술공단 등과 합동 감식에 나서 자동 조난 구조 신호장치가 작동하지 않은 이유와 선체가 왜 전복됐는지 원인을 정밀 조사할 방침입니다. 해경은 선체 감식에는 일주일가량이 걸리며 숨진 선원들에 대한 부검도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제7회 무주 산골영화제가 내일 개막합니다. 닷새간 진행되는 이번 영화제는 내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국내에서 개봉한 최초의 북한 영화 불가사리 등 25개국 101편의 영화가 덕유산 국립공원 등 무주 일대에서 상영됩니다. 전주시가 여름나기를 돕기 위해 오늘부터 오는 8월까지 분수대를 가동합니다. 분수대는 매일 낮 12시부터 저녁 7시까지 완산구 일대 공원 14곳에서 가동됩니다. 고창 갯벌 축제가 오는 7일부터 사흘간 만돌 어촌체험마을에서 펼쳐집니다. 축제에서는 갯벌 컬링대회와 고창 수산물을 맞추기, 풍천 장어 시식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새만금 산업단지가 업체 입주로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네모 ENG가 지난 3월 착공을 시작한 데 이어 태양광 모듈 업체 레나 인터내셔널도 공장 건설에 나섰으며 다른 전기차 업체들도 투자를 앞두고 있습니다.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
외국인 시간 강사를 성추행한 의혹을 받는 전북대 교수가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전북지방경찰청은 전북대 인문학과 소속 55살 A 교수에 대해 강제추행 혐의를 적용해 불구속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A 교수는 지난 3월 외국인 객원 교수를 추행한 혐의이며 전북대는 2차 피해를 우려해 공간 분리 조치를 내리고 사법부 판단에 따라 징계 수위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국회 패스트트랙 해결 대안으로 석패율제 도입이 제시돼 결과가 주목됩니다. 국회 정운천 의원은 선거제 개혁을 핵심으로 하는 패스트트랙이 여야 대치로 진전이 없다며 석패율제 도입을 핵심으로 하는 선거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석패율제는 지역주의를 기반으로 하는 정당 정치의 폐해를 극복할 수 있는 대안으로 국회 정상화의 계기도 될 수 있을 것이라며 법안 발의의 배경을 밝혔습니다. 대기업 가맹점의 꼼수 개설을 막기 위한 관련법 개정 건의안이 발의됐습니다. 도의회는 오늘 임시회 본회의에서 사실상 대기업 직영점인 노브랜드 가맹점의 무분별한 개설을 막기 위해 최영심 의원이 대표 발의한 관련법 개정 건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최 의원은 도의회가 전주와 군산에 추진해온 직영점이 상생협력법에 막혀 어렵게 되자 노브랜드 가맹점으로 바꿔 개설했다며 정부와 국회에 관련법 손질을 촉구했습니다.
상수도가 공급되지 않은 소규모 수도시설에 도내 최초로 라돈 검사가 실시됩니다. 전라북도는 마실물의 안전을 위해 상수도가 닿지 않는 도내 840여 군데 지하수와 계곡물에 자연 방사성 물질인 라돈 검사 체계를 구축했다고 밝혔습니다. 인체에 노출되면 폐암과 위암 등을 유발할 수 있는 라돈 검사 체계 구축으로 도내 농어촌 지역 소규모 수도시설의 안전한 마실물 공급 체계 구축이 기대됩니다. 지역의 먹거리를 지역에서 소비하도록 익산시가 먹거리 순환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익산시는 푸드플랜 수립 연구 용역을 이달 착수해 올해 말 기본 계획에 수립하고 내년부터는 먹거리 순환 시스템을 본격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단순한 생산과 소비를 넘어 복지, 보건, 환경 등 다양한 주체들이 지속적으로 소통하고 협력해 범시민 운동으로 확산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정읍시가 전기차 보조금 추가 신청을 접수합니다. 정읍시는 미세먼지 저감과 대기환경 개선을 위해 올해 10억 원의 예산으로 최근 45대의 전기차 구매 보조금을 지급한 데 이어 추가로 25대의 보조금 신청을 접수하기로 했습니다. 보조금은 대당 최대 1,500만 원으로 정읍에 주소를 둔 만 18세 이상 시민 또는 법인과 기업이 대상입니다. 사료 작물도 농업재해보험을 받게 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국회 김종회 의원은 농업의 정의에 사료작물을 포함시키고 농업재해보험 상품으로 운용하는 농업식품기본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김 의원은 사료작물 재배가 늘고 있지만 정작 농작물에 포함되지 않아 자연재해 피해 보상도 받을 수 없다며 개정안을 발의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양파 가격 안정을 위한 산지 폐기가 조만간 진행됩니다. 전라북도에 따르면 지금까지 완주와 부안, 고창 등에서 출하 중지를 신청했습니다. 전북권 뉴스였습니다.